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역시 깔끔하게 꾸며진 멋진 게이밍 PC를 한 대 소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스템을 구매하신 고객님께서도 저희 싸이오닉 유튜브 채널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셨고요. 상담을 통해서 원하시는 하드웨어 구성과 외관을 선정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조립과 세팅까지 완료해드렸습니다. 어떠신가요? 외관 정말 깔끔하죠? 자, 그러면 깔끔하게 조립된 이번 PC의 하드웨어 구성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CPU는 역시 게임을 주 사용 용도로 하시는 고객님들의 1순위 AMD RYZEN 7 7800X3D입니다. 마더보드는 ASUS의 터프 게이밍 B650M 플러스 와이파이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고객님께서 블루투스 주변 기기를 사용하시기 때문에 해당 기능이 기본으로 장착된 마더보드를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도 PC 구매를 하실 때 유선랜 사용이 제한이 있거나 블루투스 장비를 사용하신다면 반드시 이 와이파이 기능이 있는 마더보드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이 기능이 있고 없고 차이가 가격 차이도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기능이 들어간 제품으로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메모리는 에센코어의 클레브 클래스 V RGB 블랙 모델이고요. 16기가 2개, 총 32기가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갤라즈 GeForce RTX 5070 Ti OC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역시 ARGB 튜닝 효과를 좋아하시는 고객님께서 직접 선택해주신 그래픽카드입니다. 이 세 개의 ARGB LED 냉각팬 구성은 LED 튜닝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필수적인 아이템입니다. 저장장치는 SK 하이닉스의 P41 2TB NVMe M.2 SSD 하나가 장착되었습니다. 케이스 하단에 장착된 파워 서플라이는 안텍의 GSK 850W 블랙 제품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번 시스템과 같이 7800X3D와 RTX 5070 Ti 구성에 정말 많이 사용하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번 시스템이 조립된 케이스는 잘만테크의 P30 블랙 화이트 케이스에 꾸며졌습니다. 제가 매번 영상에서 강조하는 부분이죠. PC 구매에서 가장 고민하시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색상인데요. 이 블랙 화이트 케이스를 선택하시면 이 색상 고민 없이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어떤 분위기든 다 잘 어울리는 외관으로 꾸미실 수 있어요. CPU 냉각을 위한 일체형 수냉 쿨러 역시 잘만테크의 알파2 DS-A36 블랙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이 water block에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이미지나 영상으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요. 케이스의 기본 냉각 팬과 깔맞춤 구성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튜닝 포인트 sleeving 케이블은 싸이오닉의 custom sleeving 케이블 all black 색상을 이용해서 마더보드 24핀 케이블을 깔끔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 시스템 내부의 모든 LED 색상은 에이수스의 아우라 싱크라는 LED 제어 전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LED 색상으로 언제든지 손쉬운 제어가 한방에 가능하도록 세팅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블랙과 화이트 감성으로 멋지게 꾸며진 고객님의 게이밍 PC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나만의 게이밍 PC 구매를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카카오톡 1대1 상담도 언제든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직도 저희 싸이오닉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멋진 시스템과 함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